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바로 이동할게요.
가자. 자, 긴장의 끈을 놓지 맙시다.
어디로 가는 거야?
사랑하는 사람과. 뭐 하는 거야 저거?
내가 볼 때 좀 뛰어야 될 것 같긴 한데.
뭐야, 왜 뛰어?
뭐야, 왜, 왜, 왜?
뭐야?
어디 앉으면 돼요? 아, 이거 자리에 뭐 있을 것 같은데?
왜 뭔데 뭔데 뭔데?
뭐야, 왜 뛰는데? 뭐야, 왜 그래?
아니 그 습관적으로 뛰고 그래.
아!
나고 나고 해 빨리.
어, 여기 빌렸나 보다, 통으로. 오, 야, 이거 자리마다 뭐가 있는 거 아니야?
야, 여기 누가 짱이야?
어,
가만있어. 누구를 압박할까?
어?
나 혼자 타야지.
어, 정훈이 형.
신중하게 앉으세요. 아니 가만있어. 이거 안 돼.
어, 신중하게?
신중하게 앉으래.
갑자기?
아, 이게 신중하게 앉아야 된다고.
어,
나 생각하고 앉은 거야.
야, 다리 좀 줄여, 씨. 다리 길어.
와, 습작이다.
형.
괜찮아.
내가 볼 때 중간에 몇 명 내린다.
내리겠지.
아, 설마.
형, 기타 올려.
어?
자, 올, 기타 좀 올려라.
기타 올려.
놓고 내린단 말이야.
<laughs>
괜찮아.
돌려줘?
아, 내가 올릴게, 내가 올릴게.
내 이누 하나 뺏어다.
아, 이거 어디, 아, 옛날 개그를 또 했네. 아, 여기다 놓으면 되잖아.
아, 그러면 됐네.
어, 있어 보이잖아, 일단.
아, 왜 그래?
아, 음악인
어, 형 잘 어울려.
어, 있어 보여, 있어 보여, 있어 보여, 있어 보여.
같잖아. 아, 음악인 같잖아. 가만히 있어.
아, 진짜!
만들어주면 좀. 수잖아.
젊을 때 성공 못한 뮤지션 같아.
여러분 어디로 가세요?
아, 팬입니다. 어, 지방공연 가시나 봐.
고마워요.
예.
어, 옛날에 나 진짜 좋아했는데. 아, 예, 연정훈 씨 옛날에 잘 나갔는데 여기.
아, 노, 노래도 좋잖아, 노래도.
어? 네, 시, 시, 실제 주인공이잖아. 어?
어, 노, 노래.
뭐 올, 올포, 어, 올포요, 올포요.
All for you.
어, 좋았지.
그 앨범을 왜 내가지고. <laughs>
야.
가자!
오!
오랜만에 케이티엑스 이렇게 마주보고 타거든? 옛날에 어떻게 탔냐, 이거? 이거 이러고 갔었는데, 한 가족이.
진짜 근데 오랜만에 탄다.
응.
난 근데 기차 여행을 떠나본 적이 없는 것 같아. 우리 땐 별로 기차 세대가 아니야.
나는 기차도 몇 번 탔거든. 그래? 응. 순천 가거나 뭐 이렇게. 나 청량리에서 딱 기차 타는 거야, 청량리에서. 그때 이제 춘천 가는 기차 탁 타면서 춘천 가는 기차는
나는 기.
아, 근데 요즘에는 또 이게 안 팔잖아. 이게 뭐였지? 옛날에 밀고 다니는 거 뭐 무슨.
홍익회.
홍익회, 홍익회.
어, 아, 있어, 있어.
홍익.
홍익회.
홍익회?
맞아, 홍익회라고.
홍익회요?
어. 무슨 회 이런 것처럼.
아, 어, 진짜요?
거기서 소세지 엄청 사 먹었는데.
우와!
야, 야경. 아, 야경이란다. 새벽경.
<laughs>
야.
와, 기분 묘하네, 또.
야.
저 뭐야, 쌍둥이 빌딩 아니야?
저 건물이 뭐예요?
육삼 빌딩이에요.
육삼이에요?
예.
불안하다.
응?
불안해.
뭐가 불안해? 즐기면서 가는 거야.
맞아.
어.
여기서 시키는 대로 하면 돼. 여기.
어.
경호팀이 저렇게 차려입고 올 때가 있거든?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그러면 촬영에 임한다는 뜻이야.
그렇지.
난 저게 제일 불안해, 사실.
아니, 원래 입던 대로 입으셨는데 왜 그래?
아니야, 저렇게 풀 정장 안 입잖아, 잘.
응.
그럼 내가 볼 때 누구 몇 명
정장 입었어요?
어, 두 명 정장이야.
끌어낸다 이제.
두 명, 두 명.
아휴.
나이로 끌려간다 이제.
아유, 왜 나야?
<laughs> 우리 방치인데 방치?
일어났어, 일어났어. 아니야, 일어났어. 이제 뭐 시작한다.
오, 왔다 왔다 온다 온다 온다.
일어났어, 뭐 시작한다. 일어났어.
자, 여러분은 이제
자, 이제 첫 번째 미션이 곧
어?
냉면 먹고 싶다.
광명역에 도착해서 이제 곧.
벌써?
광, 광명역 알지?
벌써 광명역이요?
가까워 광명역.
어휴, 형 내리라는데? <laughs> 내리시길 바랍니다.
오늘 또 기차역 낙오 사건인가 보다.